좌표 평면에서 직선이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도록 하는 양수 m의 값은, 우리 아까 원에서 접하게끔 하는 접선 구했듯이 얘도 2차 함수의 그래프랑 직선이 접하는 상황을 만들어내고 싶대요. 그러면 이 부분을 항상 이렇게 해석하셨으면 좋겠어요. 접한다. 네. 접하면은 일단 우리가 배운 한에서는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죠. 왜냐면 2차 함수 그래프랑 직선이 이렇게 접하는 순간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예요. 그래서 얘를 한 점에서 만난다로 해석하시면 돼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두 식을 연립했을 때 동일하게 만족되는 점이 하나란 얘기잖아요. 그러면 두 식을 연립하게 되면 y끼리 엮어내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죠. 2차 방정식에서 점이 하나, 근이 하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근이 한 개다라는 얘기입니다. 중근. 2차 방정식에서 중근이다라고 하면 판별식 d는 0이다. 이렇게 문제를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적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개념. 2차 함수의 그래프와 뭐를 비교할 거냐면 직선의 위치관계. 얘네들의 직선의 위치관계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우선은 얘네들을 연립해서 만들어지는 방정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 이라고 했을 때 두 개의 방정식, 두 개를 연립해서 이제 만들어진 방정식의 판별식을 d라고 합시다. 그러면 d가 0보다 클 때랑 d가 0일 때랑 d가 0보다 작을 때 상황이 세 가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는 제가 그래프 그리는 것을 그냥 a가 0보다 큰 것에 한정해서 할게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얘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직선이 이렇게 해서 두 점에서 만나게끔 나오겠죠. 어떻게 된다고요? 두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 d가 0 된다는 것은요, 2차 함수의 그래프랑 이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예요. 한 점. 그리고 이때 교점의 x좌표가 이 방정식의 실근이 됩니다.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안 만나야 되겠죠? 실근 없는 거니까. 그래서 만나지 않는다. 그 중에서도 이 문제는 뭘 물어본 거냐면 이 중에서도 접하도록 하는, 즉 한 점에서 만나는 게 결과적으로 접하는 거예요, 이 점에서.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내가 판별식을 얘기하고자 한다면 방정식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그것도 2차 방정식. 두 개를 연립하면 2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가 mx 마이너스 n이다. 넘길게요. x제곱에 1-m에 x 플러스 4는 0이다. 여기에서 판별식 d를 구하면 가운데 것의 제곱 마이너스 4 최고차항의 계수 거기에다가 상수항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값이 얼마다? 0이다. 그러면 1-m의 제곱에 마이너스 16이 0이다 라는 것은 1-m의 제곱이 16이라는 거고, 우리 제곱해서 16 되는 숫자는 바로 계산할 수 있잖아요. 누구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아, 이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값이 플러스 4가 되면은 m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나와요.
그리고 이때의 값이 마이너스 4가 되게 하려면 m의 값이 마이너스 3, 얘가 마이너스 4가 되게 하려면 플러스 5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값 중에 하나가 정답일 텐데 지금 보니까 문제 조건 마지막까지 쭉 보셔야 되죠. 양수. 양수인 것만 찾아야 되니까 m의 값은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를 대입하는 순간 마이너스 4의 제곱 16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5가 될 거예요. 그래서 판별식을 이용해서 푸는 조금 간편한 그런 유형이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11번 보도록 할게요. 실수에 대한 두 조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 기본 유형 중에 하나예요. 단원이 뭐라고요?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 그래서 단원 분석을 해보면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개념을 한번 써볼까요? 개념. 필요 조건은 도대체 뭐고 충분 조건은 무엇일까? 어떤 명제가 하나 있어요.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 될 때 이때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두 줄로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참이 되는 순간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아마 고1 개념 몰아보기 강의에서 이런 얘기 했을 거예요. 조금 기억하기 빠르게 하려면 이걸 삽이라고 상상해서 누가 삽질을 해서 얘한테 퍼줬잖아요. 얘가 왜 받았을까요? 뭔가 필요하니까 <laughs> 받았겠죠. 이렇게 기억하면 편하다고요. 네, 그래서 얘가 필요 조건이고 얘가 충분 조건이에요. 근데 얘를 논리적으로 따져보면 이렇습니다. P면 Q이다. 이거 참인 명제 뭐가 있었죠? 네, 서영란 선생님은 여자이다. 참이잖아요. 서영란 선생님은 여자이기에 이미 조건이 충분하죠. 그죠? 저는 XX 염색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이 충분 조건이 되는 건데 집합으로 따졌을 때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는 이 뒤에가 더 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는 화살표 가는 방향 쪽으로 똑같이 집합 기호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번에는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했는데 지금 제가 충분 조건으로 돼 있잖아요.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돌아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P가 화살표를 받아와야 돼. 그 얘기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가 P가 Q를 완전히 포함하고 있어야 돼. 즉 Q가 P의 부분집합이 돼야 돼 라는 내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진리집합을 구해서 이 조건을 만족하게끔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시면 끝나는 문제예요. 그럼 봤더니 P 절대값이 있어요. Q 2차 부등식이에요. 얘네들 각각에 대해서도 물음표 물음표잖아요. 각각 다 풀 수 있어야 돼요. 우선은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은 어떻게 풀면 되냐면 개념적으로 절대값 개념만 알고 있으면 돼요. 절대값 x다 라는 얘기는 이 x의 값이 0 이상이면 그대로 나와요. X의 값이 0보다 작으면 음수이기 때문에 양수로 처리해서 절대적인 값을 꺼낼 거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양수로 변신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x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자, 우리는 절대값 x가 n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 건데 우선은 첫 번째 x의 값이 0 이상인 경우를 생각해보면 그냥 절대값은 절대적인 양의 값 그대로 갖다 빼면 되겠죠. X가 n 이하다.
그 상태인데 얘는 이 조건 하에서 꺼낸 거기 때문에 반드시 앞에 0 이상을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상황. x가 이번에는 0보다 작아요. 음수죠? 그럼 마이너스가 붙어서 튀어나와서 양수로 처리해서 꺼낼 거예요. 마이너스 x가 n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 보통 x로 해서 정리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할 거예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돌아가죠. 거기에다가 0보다 작다는 거 전제하로 풀었기 때문에 0보다 작다도 붙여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case by case로 나눈 상황에 대해서는 반드시 두 개를 합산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n부터 0까지, 0부터 n까지 두 개를 이어놓으면 나오는 결론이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n부터 n까지다. 이게 진리집합 P의 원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것 풀어야 되겠죠. Q가 2차 부등식입니다. 이 2차 부등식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이 0 이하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자동으로 막 인수분해 하셨죠? 일단 인수분해 해볼게요. x 플러스 4랑 x 마이너스 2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놓고 이 경계에 있는 값이 0보다 작거나 같게끔 하는 상황을 외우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개념적으로 이해합시다. 내가 얘를 2차 함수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4,0과 2,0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그래프잖아요. 요렇게. 얘가 지금 제가 그려놓은 2차 함수의 그래프예요. 얘가 지금 그려놓은 2차 함수의 그래프라고요. 근데 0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저 0이라는 것의 정체는 뭘까? 얘도 y는 0 하고 생각해보면 되는 거죠. y는 0. y는 0은 뭐죠? x축이죠. y의 값이 0 되는 걸 싹 다 모아놓으면 x축을 만들고 있어요. 얘는 x축을 이루게 됩니다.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수학2에서 도함수의 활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풀라고 하거든요. 이 그래프 조금 연상하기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0을요 이렇게 쌍디귿을 붙이세요. 땅! 우리 보통 땅 하면 어떻게 그리나요? 그냥 이렇게 수평선 이렇게 쭉 그리죠. 땅. 네, 얘를 땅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땅보다 밑에 있어요. 그럼 지하죠. 이제 지하를 볼 거예요. 나 여기 보고 싶구나. 근데 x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와 어디 사이예요? x의 값들을 읽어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4 이상 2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의 값의 부호가 어떻게 되겠다? 부등식이 해가 마이너스 4 이상 2 이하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뭐라고요? 진리집합 Q예요. 근데 이제 찾고 싶은 게 뭐냐면 P가 Q를 온전하게 다 포함해야 된대요. 그래서 얘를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서, 포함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수직선을 긁어올 거예요. 수직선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4 이상 2 이하인 게 지금 현재 Q이고요. 이 P가 Q를 완전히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P를 여기다 그려놓을게요. P를 이제 그리기 시작하면은 이쪽 끝에 N이 있어야 되고 다른 쪽 끝에 마이너스 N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 부등식을 풀면 게임 끝이겠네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걸 풀게 되면 n은 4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1씩 곱해서 얘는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2 이상인 것과 4 이상인 것을 교집합하면 남는 것은 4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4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다. 네. 그래서 이 11번 문제가 다소 좀 어려웠던 이유는 2차 부등식에 대한 내용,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에 대한 내용, 그리고 필요조건, 충분조건까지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그렇지만 여기 있는 내용 세 가지는 정말 나중에 수학 1, 2를 풀기 위한 필수 개념이 되기 때문에 요거 진리집합 구하는 건 반드시 연습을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12번입니다. 연립방정식 제목에서 이미 단원명이 드러났죠? 연립방정식이 이 내용이다. 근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얘는 3x-2y는 7이고 얘는 xy 다 섞여 있네 하는 순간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얘를 뭐 해보면 되냐면 인수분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얘를 뭐 해보자? 인수분해 해보자. 그래서 두 번째 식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어떻게 모양이 나오냐? 3x-2y랑 그리고 2x 더하기 y는 0이라고 나와요. 두 식을 몽땅 다 만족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3x-2y가 이미 나와 있어요. 이 값이 7이래요. 얘도 만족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2x 더하기 y가 반드시 얼마 나와야 돼요? 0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문자가 두 개 있으니까 어려우니까 한 문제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요. 이 식을 이제 어디에다 대입하면 되겠어요? 이 위에다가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x 마이너스 2에 y 대신에 마이너스 2x를 대입해주면 얘는 4x, 3x, 7x가 나올 거예요. 그 값이 7이라고 했으니 x의 값은 1이고 y의 값은 마이너스 2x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는 x라고 했죠? 베타가 y네요. 따라서 알파에서 베타를 뺀 값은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은요, 말 그대로 두 식 다 만족을 시키는 xy 값을 찾아주시면 돼요. 이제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두 양수 a, b에 대해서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8만큼 평행이동, 도형의 이동에서 대칭이동 물어봤었죠? 평행이동까지 아주 샅샅이 다 물어보고 있는 그런 시험이네요. 거기에 평행이동 단원이라는 것까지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원을 분석해보면 얘는 평면좌표에서 평행이동을 물어보는 문제구나. 게다가 뭐랑 콜라보를 또 이루고 있냐면 원의 방정식에서 뭔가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원의 방정식. 그럴 때 AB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은 얘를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걔가 XY축에 동시에 접한다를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 머릿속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냐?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지? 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개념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개념. X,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그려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네들을 하나씩 암기하지 마시고요. 원이 1, 4분면에서 XY축에 모두 접해요. 그러면 이게 다 접하니까 여기 반지름 길이, 여기도 반지름 길이가 나오니까 중심이 r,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x-r의 제곱 더하기 y-r의 제곱은 r제곱 하는 식으로 나와요. 만약에 4, 4분면에서 이렇게 x, y축에 다 접해요. 그럼 어떤 식으로 되겠어요? 여기 중심이 r, 마이너스 r이겠죠? 여기서 r은 이제 반지름 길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 x-r의 제곱에 y 플러스 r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 접하면 결과적으로 중심에서의 x좌표랑 y좌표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면 당연히 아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얘가 이미 왜 y-b의 제곱에 b제곱으로 돼 있지? 하고 생각을 했을 때 주어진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a가 지금 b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x축, y축이라고 했을 때 a, b를 여기라고 합시다. a, b. 그래서 원의 중심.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b예요. 그러니까 요만큼만 있는 거죠. 얘는 x축에 이렇게 접한 형태로 있는 거네요. 그죠? 너무 크게 그렸네요. 그냥 그릴게요. 네. 그 상태에서 얘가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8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그럼 얘는 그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여기에 배치가 되겠죠. 네. 물론 이제 평행 이동하니까 반지름 길이 똑같이 나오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오버해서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네. 대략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러면 얘의 중심 좌표가 이쪽으로 이동해 갔을 때 어떤 형태로 나와야 되냐? r, 마이너스 r 형태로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의 중심만 체크를 해서 문제를 쉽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원래 중심이 뭐였어요? a, b였죠? 근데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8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점으로 생각했을 때는 a 플러스 3, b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얘도 다 중심, 얘도 중심이에요. 근데 저렇게 4, 4분면에서 x축, y축에 다 접하는 중심은 r, 마이너스 r 형태로 생겨야 되니까 두 개의 좌표의 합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두 개 합하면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5가 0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의 값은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중심만 가지고 체크를 하면 훨씬 더 편하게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이제 14번 보도록 할게요. 14번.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 대해서 삼각형 ABC의 넓이가 16이고요. AB 길이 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항상 문제에서 발문에 최소값 하는 순간 도대체 단원이 뭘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최대 최소 배운 건 딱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예요. 두 번째는 산술기하 평균이에요. 아, 얘는 왠지 산술기하 냄새가 난다. 왜 그러냐? 지금 보면은 삼각형에서 변 길이가 양수잖아요. 길이는 항상 0보다 큰 값. 0보다 크다는 조건이 전제로 되어 있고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은 보통 산술기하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원은 뭐라고요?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에 대한 절대 부등식 단원이에요.
그럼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 일단 산술기하 맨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산술이 먼저 나오죠? 얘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산술 평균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평균. 그래서 산술 평균, 기하 평균 간의 관계입니다. 근데 기하 평균은 좀 생소하지만 루트 AB가 돼요. 그래서 이쪽이 항상 더 크거나 같습니다. 얘는 언제 등호가 성립하게 되냐면 A랑 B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게 돼요. 그리고 얘는 전제 조건이 반드시 하나 있는데 A, B가 전부 다 양의 값을 갖고 있을 때만 이 부등식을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 그림에서 직각삼각형을 일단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C가 90도래요. 그리고 여기 A, B가 있어요. 그리고 넓이가 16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길이를 A라고 하고 여기를 마주 보는 거니까 여기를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AB 길이를 찾아야 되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B 길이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근데 우리가 넓이가 16이라고 했으니까 넓이는 2분의 AB잖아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이게 16이 되는 거예요. 즉 AB는 얼마다? 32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뭐 할 거냐? 길이, 길이 다 양수죠? 그러니까 당연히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쓴 개념이 뭐다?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산술기하. 근데 지금 보니까 A제곱, B제곱이 사실은 뭐랑 같다고요? AB의 제곱이랑 같죠? AB의 제곱이랑 같다는 것은 제곱의 루트 붙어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풀었을 수 있나요? 절대값 붙여서 바깥으로 꺼낼 수가 있죠. 이게 뭐였습니까? 개념. 중학교 3학년 제곱근에서 배웠던 내용인데 제곱에다 루트 씌우면 반드시 절대값 붙어서 튀어나온다. 근데 AB가 32죠? 32에 절대값 붙여봤자 30이니까 정답은 64가 되겠네요. AB 제곱의 최소값 64가 되겠습니다. 끝났어요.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을 이용하는 문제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15번 보도록 할게요. 15번. X에 대한 연립부등식. 단원명은 당연히 연립부등식이겠죠? 이 연립부등식을 풀 건데 얘네들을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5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의 곱을 구하시면 돼요. 우리 아까 2차 부등식 풀었었죠? 그림 그려서 풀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부등식을 풀려고 봤더니 인수분해를 먼저 해줘요. X축하고 어디에서 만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1,0과 3,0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의 그래프예요. 자, X축은 땅이라고 했죠? 땅의 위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땅의 위쪽이니까 이 부분이겠죠? 날개 부분. 그래서 x의 값을 읽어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위에 해당하는 부등식은 x가 얼마 이하? 마이너스 1 이하이거나 3 이상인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을 이미 다 풀었어요. 근데 연립부등식은요, 두 개를 각각 풀어서 교집합을 찾으란 얘기예요. 교차하는 부분.
그 교차하는 부분이 정수가 5개가 들어가도록 만들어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두 번째 거 이제 풀어야 되겠죠. 두 번째 것도 얘처럼 마찬가지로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하고 봤더니 x-5, x-k가 0 이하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얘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첫 번째 케이스는 k가 5보다 큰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어떤 케이스도 있다. K가 5보다 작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x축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오고, 우리 얘를 뭐로 생각하자고 했죠? 땅으로 생각하자고 했죠? 그거보다 작은 부분, 지하를 보셔야 돼요. 땅 밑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얘기하네요. 여기, 여기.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제가 초록색으로 써보도록 할게요. 얘는 5 이상 k 이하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되냐면 k 이상 5 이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하고 겹치는 부분을 따져야 되는데 교집합을 따질 때는요, 수직선을 이용해 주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수직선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1 이하이거나 그리고 3 이상인 거를 먼저 표현을 한 다음에 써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거 초록색으로 표현할까요? 5 이상 k 이하래요. 그러면 얘가 5 이상 k 이하가 돼야 되니까 겹치는 부분은 이 부분이네요. 여기가 해당되는 부분이구나. 주황색으로 쓸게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는 끝에서 작은 거 빼고 플러스 1 추가하면 되겠죠? 그래서 k-5 플러스 1이 얼마 나와야 돼요? 5개 나와야 되니까 그때 k의 값은 얼마가 나온다? 아, 얘는 9가 되겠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4니까 k 값은 9. 자, 이번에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거는 k 이상 5 이하래요. 그러면 얘가 k 이상 5 이하가 되게끔 하려면 이런 모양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겹치는 부분은 어딘가 하고 봤더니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여기랑 여기 사이네요. 그럼 여기는 정수가 3, 4, 5, 3개예요. 이쪽에는. 그래서 여기 3개에다가 여기에 정수가 몇 개 들어있냐면 마이너스에 1에다가 k 값을 빼고 1 추가해주면 되겠죠? 그게 토탈 5개가 되게끔 하는 k 값 찾아주시면 돼요. k 값 얼마죠? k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 k의 값들을 다 찾아놨어요. 얘네들을 곱하는 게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8이 되겠네요. 그래서 15번 문제는 이렇게 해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그렇게 크게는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2차 부등식은 여러분 막 안쪽에 있으면 이렇게 안쪽 막 이렇게 계산을 하지 마시고 그래프를 그려서 x축에 해당하는 값이 y는 0인 지점이구나. 그래서 그것이 0보다 크다. 그럼 그 위쪽 날개 부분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지하 부분, 안쪽 부분을 보시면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1부에 대한 문제들을 다 같이 풀었는데 좀 많이 해결